트럼프가 대선 승리의 축포를 쏘아 올린 지도 벌써 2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월가를 뜨겁게 달구었던 트럼프 트레이드의 열기가 점점 식어가는 가운데 월가의 이코노미스트들은 향후 그의 선거 공약 정책들이 밀고 올 파급 영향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물가상승 압력이 높아지면서 발생할 수 있는 트럼플레이션과 경기침체 진입 가능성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포커스경제톡의 주제는 트럼플레이션이 밀려온다. 경기침체 충격에 빠지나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인트는 Trumponomics 파급 효과, 연준 금리 인하 속도 조절, 그리고 투 트랙의 병행 투자전략 등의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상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경제톡의 우보 박사입니다. 이번 대선에서 많이 나온 용어인 트럼플레이션은 올해 처음 나온 것이 아니고 2016년 대선에서 최초로 등장한 신조어인데요. 그 당시 CNBC는 트럼프가 대선에 승리한 후 1조 달러 재정 지출, 트럼플레이션, 당신의 포트폴리오에 무엇을 의미하는가 라는 제목의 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트럼플레이션이란 트럼프와 인플레이션의 합성어이고 이때 만들어진 신조어가 금년 대선에서도 빈번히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한편 지난 6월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16명의 저명한 경제학자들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트럼프의 공약으로 내세운 정책들이 인플레이션을 재점화할 수 있다는 경고였습니다. 이 성명은 우리가 잘 아는 콜롬비아 대학의 Joseph Stiglitz 교수가 주도했는데요. 여기에 세계 경제학계의 저명한 석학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트럼프가 재집권하게 되면 방만한 예산 편성과 확장적 재정 정책으로 인플레이션을 촉발시킬 우려가 있으며 그의 정책 시행으로 감세 법안이 영구화되고 모든 수입품에 대한 보편적인 관세와 중국 상품에 대해 60% 이상의 특별 관세가 부과되면 미국 경제에 상당한 인플레이션 압력이 발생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트럼포노믹스가 어떻게 인플레이션을 촉발시키게 되는지 다시 한번 그 경제적 파급 효과를 보다 구체적으로 요약해 볼까요? 먼저 2017년에 도입된 감세 법안인 세금 삭감 및 고용법, 즉 TCJA에 대해 영구화 조치를 내리게 되면 가처분 소득을 증가시켜 수요를 자극하게 됩니다. 또한 현행 21%인 법인세가 15%로 인하되면 기업들의 투자 수요가 늘어나게 됩니다.
물론 이러한 두 가지 감세 정책은 연방정부의 부채 증가로 이어지게 되고요. 여기에다 현재 평균 3% 정도인 관세가 10%로 인상되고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 60%의 특별 관세가 부과되면 수입 물가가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민자 유입 억제 정책은 노동시장에서 공급을 감소시켜 인건비가 상승하게 됩니다. 이상에서 요약한 정책들은 모두 경제 내에 물가 상승 압력을 가중시켜 트럼플레이션을 촉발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시장금리가 상승하게 되고 이에 따라 채권시장에서는 금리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국채가격 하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지난주 노동통계국이 10월 소비자 물가지수, 즉 CPI와 생산자 물가지수 PPI를 발표했는데요. 이것은 Powell 의장에게 고민거리를 안겨주었습니다. 연준은 9월 FOMC 성명서에서 인플레이션이 지속 가능하게 하락하고 있다면서 목표 2% 달성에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었죠. 그러나 10월 CPI는 시장의 예상치에 부합했으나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근원 CPI가 지난 6개월 동안 3.2에서 3.4% 구간에서 횡보하면서 더 이상 뚜렷한 하락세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CPI에 2에서 3개월 선행하는 PPI는 이전 달보다 일제히 올라갔고 대개 시장의 예상치보다 높았습니다. 이에 따라 인베스팅닷컴은 연준이 끈적끈적한 인플레이션으로 금리 인하를 다시 생각할 수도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우와 같은 상황에서 아니나 다를까 대선이 끝나자마자 Powell 의장은 매파로 돌변했습니다. 9월과 11월에 FOMC 기자회견에서 보여주었던 인플레이션 목표 달성에 대한 자신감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Powell 의장은 달라스 연방은행이 주최한 한 포럼에 참석했는데요. 여기서 그는 경제는 우리가 서둘러 금리를 낮추어야 한다는 신호를 보내지 않고 있다. 인플레이션은 2% 목표에 훨씬 더 가까워지고 있지만 아직 도달하지 못했으며 연준은 임무를 마무리하는 데 전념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에서 보듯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Powell 의장의 자신감은 크게 후퇴했습니다. 이 행사를 주관한 Lorie Logan 달라스 연은 총재도 최근 몇 년 동안 중립금리가 상승했다는 상당한 징후를 보고 있으며 잠재적으로 매우 얕은 물에서는 신중하게 인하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한다면서 Powell 의장의 발언에 화답했습니다.
이에 따라 월가에서는 향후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 조절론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여기 FedWatch에서 보듯이 12월 금리 동결에 대한 확률은 38%로 올라간 반면에 한때 80%가 넘어갔던 25bp 인하에 대한 확률은 62%로 급락했습니다. 내년 금리 인하도 종전에 4번에서 3월과 7월 두 차례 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Powell 의장의 이러한 매파 발언으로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3대 지수 모두가 큰 폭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BCA 리서치는 트럼프 당선인의 승리로 대선 후 미국 경제에 대한 경기 침체 확률을 높인다고 발표했습니다. 독립계 연구소인 BCA 리서치는 월가의 유수 투자은행들이 구독할 정도로 연구소 중의 연구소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주관한 Peter Berezin 수석 투자 전략가는 미국 경제에 대한 BCA 리서치의 경기 침체 확률을 종전의 65%에서 대선 후 75%로 상향 조정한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BCA 리서치는 트럼프 당선인이 공약으로 내건 경제 정책들이 심각한 경기 침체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면서 다음에 6가지 요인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채권시장의 반응을 보면 트럼프의 승리 후 채권 수익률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이는 GDP 성장에 대한 기대가 아니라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때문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1기 집권 때 도입한 감세와 법인세 인하 조치가 자본 지출에 미친 영향이 제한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10% 내의 보편적 관세와 중국 상품에 대한 60% 관세 부과는 잠재적으로 미국 중산층 가구의 실질 가처분 소득을 1,900달러에서 7,600달러까지 감소시킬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법인세 감세가 이론적으로는 S&P 500의 주당 순이익 EPS를 4% 증가시킬 수 있지만 관세와 글로벌 무역 감소로 인한 잠재적 하락 요인에 비해 미미하므로 기업 실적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세와 법인세 인하로 재정지출 확대가 불가피하고 이는 연방부채의 급격한 증가로 이어져 국채 수익률을 상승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더군다나 무역 분쟁의 악화로 트럼프 행정부의 친기업 정책의 선순환 효과를 상쇄시켜 기업 투자와 가처분 소득에 상당한 타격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연준은 인플레이션의 재점화 가능성에 상당한 도전을 받게 될 것으로 보이며 트럼프 집권 초기에 금리 인하를 신중하게 하여야 하고 그 이후 더 강력한 긴축 정책으로 이어져 경기 침체를 악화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현재 노동시장은 전형적인 후기 침체 사이클에 진입하고 있는데요. 왼쪽 그래프는 구인 이직 보고서, 즉 졸츠의 데이터를 지수화한 것입니다.
팬데믹 발발 직전 2020년 1월을 100으로 잡고 3개월의 이동 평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곡선이 있으나 추세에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규 채용 공고가 2022년 3월에 고점을 찍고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수로 약 110 정도이며 조만간 팬데믹 수준 이전으로 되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중간 그래프는 구인율과 실업률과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는 베버리지 곡선인데요. 구인율이 2020년 3월에 7.4%로부터 지난 9월 4.5%로 수직 하락했습니다. 지금까지는 구인율이 하락해도 실업률이 상승하지 않았으나 앞으로는 그렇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베버리지 곡선의 기울기가 점점 평탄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경기 침체 중에서 강력한 예측력을 가진 샴 지표가 급상승할 가능성이 잠재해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듯이 샴 지표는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급격하게 치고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 역사적인 경험입니다. 지난 7월에 0.5를 돌파하면서 경기 침체가 발동되었던 샴 지표는 현재 일시적으로 해제되었으나 향후 실업률이 상승하면 순식간에 다시 발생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여기 왼쪽 그래프는 트럼프 1기 당시 10년물 금리의 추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당시 대선 이전부터 오르기 시작하여 2년간 약 150bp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2018년 11월 트럼프가 거의 집권 반환점을 돌 때부터 가파른 하락세로 반전되어 대선 전보다도 더 낮아졌습니다. 물론 2020년 초 팬데믹이 발발한 요인이지만 이미 그 이전에 큰 폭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현재 10년물 금리는 9월 FOMC 직전부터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 금요일에는 블록딜이 나와 장중 한때 4.5%를 돌파하기까지 했습니다. 2016년에는 기준금리가 인상되는 긴축 국면이었으나 현재는 완화 사이클인데도 시장금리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상당 부분 트럼프가 집권한 이후 발생할 수 있는 트럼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선반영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투 트랙의 병행 투자 전략으로 방파제를 쌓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위에서 분석한 대로 트럼프 정책을 요약해보면 인플레이션 압력을 촉발시키고 성장 둔화로 인해 경기침체 가능성을 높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분석이 맞는다면 먼저 첫 번째 트랙으로 트럼플레이션 리스크에 대한 헤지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인플레이션 연동국채인 TIPS를 매수하는 것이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 증시에서도 미국의 TIPS를 추종하는 다양한 ETF 상품들이 상장되어 있어 투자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트랙으로 경기 침체 시 채권을 분할 매수하고 주식 비중을 축소할 필요가 있습니다. 10년물 금리가 4.5% 돌파 시부터 채권을 분할 매수하고 5% 근접 시 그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이 바람직할 수 있습니다. 주식은 집권 초기까지는 소폭 조정, 그리고 경기 침체 시그널이 확인되면 비중을 대폭 축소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투자 전략은 분석용으로 추천이나 제안이 아니라는 점에 유의하시고 투자는 각자의 책임하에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의 끝순서로 주요 내용과 시사점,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유의사항을 포커스 포인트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트럼프가 선거 공약으로 내세운 정책은 인플레이션 압력을 촉발시켜 집권 후 미국 경제에 트럼플레이션이 밀려올 가능성이 높다. 둘째로 트럼프의 정책들이 집권 후 실행에 들어가게 되면 경기 침체 진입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 조절론이 급격히 부상하고 있다. 셋째로 따라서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 충격에 대비하기 위해 물가 연동 국채, TIPS 매수로 인플레이션 리스크를 헤지하고 채권의 분할 매수와 주식 비중 축소 등 투 트랙의 병행 투자 전략으로 대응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본 영상 시청 후 블로그 우보의 경제나무에 들어가면 전체 방송 대본 스크립트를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놓친 구체적인 데이터 확인과 복습용으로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업로드 몇 시간 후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점점 쌀쌀해져가는 초겨울 날씨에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글로벌 경제지식을 넓히고 성공적인 투자 생활에 힘과 도움이 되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